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마음AI, 에이엘티 그리고 저희가 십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음AI 보기 전에 에브리봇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브리봇이 저희가 이제 목요일날까지, 수요일날까지만 봤었죠. 예, 그리고 이제 목요일날도 한 저가는 뭐 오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사 퍼센트로 마이너스가 났고, 어, 결론은 금요일날도 오선을 회복하지 못하면서 일단 조금 안타까운 모습으로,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그렇지만, 예, 에브리보, 에브리봇은 일단 홀딩이고요. 음, 일단 저희가 지금 매수한 가격 대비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나요? 예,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거의 십 퍼센트 좀 더 되나요? 하여튼 제가 이제 요 라인이었죠. 예. 잠깐만요. 제가 이제 요 라인이니까, 예, 아직 요 라인이니까 아직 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근데 물타기는 조금 그렇고요. 예, 어, 십 퍼센트대 물을 타기가 참, 진짜 참 어려운 거예요. 예, 십 퍼센트대가 물론 물을 타서 뭐 오 퍼센트가 될 수 있고 칠 퍼센트가 될 수도 있고 그러지만, 아, 최소한 물은 최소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좀 돼야 물을 타기가 좀 그렇지, 요때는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잘못해서 물리면은, 어, 더 큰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그냥 에브리봇은 뭐 가지고 있는 물량으로만 하시죠. 예. 제가 이제, 제가 이제 월요일 날이나, 월요일 날이나 제가 월요일 날 좀 종가 베팅을 한번 할 예정이니까 물 타지 마시고, 음, 월요일 날 제가 종가 베팅을 하든지 장중에 한번 영상을 올릴까, 아니 영상이 아니라 종목을 올릴까 생각 중이시니까, 예, 조금만 더 기다리셨으면 좋겠고, 어, 디에스 단속 그 매도한 물량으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예. 에브리봇도 뭐 요 라인을, 예, 조금 이탈은 했지만, 예, 요 라인 바닥은 지켜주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다른 이 얘네 관련주를 좀 보게 되면, 음, 잠깐 볼까요? 예. 어, 디아이씨 같은 경우 같은 경우가, 아, 좀 많이 올랐죠. 예, 얘네, 이제 얘네들도 이제 로봇이나 지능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종목들인데, 디아이씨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과거로 이렇게 며칠만 좀 과거로 보면 요 라인을 한번 깼습니다. 예, 깼다가 깼다가 눌림을 주다가 이렇게 이제 반등이 나오면서 오 선, 십 선, 이십 선까지 한 번에 다 회복하는, 예, 좋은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에브리봇도, 예, 뭐 얘만 가진 않을 테고, 만약에 또 다른 종목을 본다라 그러면 지금 레인보우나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예, 두산로보틱스나 레인보우 같은 경우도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예, 걔네들도 지금 좋은 모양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우리 그 에브리봇은 어, 조금만 더 움직여준다 그러면 뭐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불타기는 조금 자제를 하고, 어, 있는 물량에 대해서만, 예, 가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마이너스지만, 예, 일단 홀딩입니다. 예. 자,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어, 점점 이제 트럼프 당선 이후로, 예, 최악의 시나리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예, 좀 더 버티겠습니다. 예. 얘도 이제 여기를 지켜줄까 했지만 결론은, 예, 더 밀린 거죠. 예, 당선 이후로 원래는 요, 요 라인에서 갔어야 되는 거가 맞는 거죠. 예, 그렇지만, 어, 최악의 시나리오가 계속 나오고 있다. 그렇지만, 어, 거래량 없이 밀리고 있고, 예, 요거는 조금만 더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파스 같은 경우도 음, 요거는 저희가 이제 손절을 했던 종목인데 아직 그때 매도를 안 하신 분이 아직도 있으시기 때문에 요거 조금만 더 보고는 있는데, 음, 예, 월봉 보고 버티겠습니다. 예, 좀 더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으로는 뭐 특별한 게 없고, 음, 지금 뭐 이백사십 선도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 없이 계속 밀리고 있고, 예, 이것도 일단 힘드시겠지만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매트릭스도 보도록 할게요. 진매트릭스도 지금 이백사십 선을 밀려놨다가, 아, 반등을 하려는 모습을 갖춰놓고 있는데 아직은 얘도 불안불안하죠. 예, 얘도 일단은, 음, 일단 홀딩은 하는데, 예, 일단, 아, 요 라인은 좀 이백사십 선, 아니, 요 라인은 좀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예, 거의 다 와가기 때문에 한번 거의 다 왔죠. 구월 구일에 저가가 이천육백사십오 원, 여기도 이천육백육십 원, 예, 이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좀 쌍바닥으로 좀 갔으면 좋겠네요, 진짜. 예, 이렇게. 그쵸? 예. 이렇게 밀릴 때가 참 짜증나고, 뭐 여기만 좀 넘어가 주면 되는데, 요 라인이죠. 예, 여기가 계속 부딪히는 거잖아요. 그쵸? 요 라인만 넘어가 주면 한번 튀어오르면 뭐 여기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모양인데, 거래량 없이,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고, 예, 좀 아쉬워요. 예, 조금 움직임이 좀 안타깝다. 얘도, 얘도 좀 보게 되면 얘네 관련주 중에서는 그나마 움직이는 게 휴마시스나, 어, 미코, 뭐 우리가 구독자분들이 좀 아실 만한 종목들이 이제 휴마시스나 뭐 수젠텍, 뭐 지노믹트리 이런 것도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소마젠도 있고 미코, 미코라는 종목도 한번 잠깐 볼까요? 예. 얘네들도 다 바닥을 참 쌍바닥을 찍고 이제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상승하려다가 얘네들도 거래량이 없을까? 만약에 내가 미코를 가지고 있다 그래도 이거는 참 매도하기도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예, 이게 참 종목들이 아까 저거 뭐였죠? 음, 휴마시스를 한번 볼까요? 휴마시스. 예. 얘네도 좀 반등이 나왔다가, 아, 요 종목도 제가 매매를 할까 저거 하려다가 마른 종목인데 너무 일회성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 가지고 얘네도 이제 여기서 지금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한번 지켜보죠. 예. 음, 일단 진매트릭스도 일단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음에이아이 볼게요. 자, 마음에이아이도 음, 아직 특별한 게 없죠? 예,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예. 지금 요거는 제가 물 탈 자리를 지금 잘 보고는 있는데, 지금 음, 마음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많이 물려있는 종목인데 물을 타기는 한번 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비트나인이나, 예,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에서, 예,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 종목도 좀 보게 되면 같은 이제 챗지피티, 예, 그런 같은 계열의 종목인데 얘네들도 쭉 빠졌다가, 예, 쭉 빠지고 쌍바닥 찍고 지금 쓰리바닥 찍고 포바닥까지 찍고 이제 금요일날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물론 얘도 구름대를 아직도 못 넘었어요. 얘네도, 얘도 마찬가지고 비트나인 같은 경우만 그나마 금요일날 상승을 해서 이제 구름대를 넘어간 상황인데, 얘가 이제 선두급으로, 선두로 치고 나가면, 치고 나가고 이제 얘네나, 어, 비트나인 정도가 좀 선두로 나가고 나서 얘가 뭐 시가총액이 엄청 높은 그런 종목이 아닌데, 일단, 음, 선두그룹에 움직여줘야 될 종목들이 있어야 되니까 얘네가 움직이고 나고 뭐 폴라리스 오피스나 우리 마이마이에도 같이 움직여질 만한 자리가 나온다라 그러면 그때 좀 물을 타는 걸로 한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비트나인 같은 경우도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얘도 음, 일단은 구름대를 이렇게 넘고 나서, 예를 들면 이렇게 구름대를 넘고 나서 구름대를 어, 한 번 더 지지를 하는지, 그런 것까지 여기서 지지를 못했잖아요. 예. 한창 더 밀렸었는데 밀렸다가 다시 재돌파할 때 뭐 그런 식으로 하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지, 첫 번에 돌파했다고 무조건 매수하기는 좀 솔직히 물타는 입장에서는 솔직히 겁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좋은 캔들이 만약에 어, 마음에서 나온다라 그러면 음, 꼭, 예, 일단 금요일날 요, 요 자리도 나쁘지 않아요. 솔직히 지금, 예, 지금 솔직히 금요일날 이렇게 됐을 때도 요것도 어떻게 보면 종가 베팅을 해볼 수 있는 자리인데, 제가 고민하는 건 뭐냐면 여기를 넘을 때 할까 아니면은 아예 쌍바닥을 찍을 때, 예, 그럴 때 해버릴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음에도 조만간 이번 주 내에 물 탈 수 있는 자리가 보이면 한번, 예, 물을 한번 타보도록 하고, 예, 단기 목표는, 예, 일단 많이 물려있는 분들도 일단은, 예, 물량을 좀 집어넣어서, 어저께 댓글 한번 봤는데 이제 이만 사천 원 분이 있죠. 이만 사천 원이면은 만약에 오늘 종가가 만 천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만 오천 원, 아니 이만 삼만 육천 원이니까 만 팔천 원 정도로 좀 주는 거죠. 예, 이만 팔천 원 정도면은, 예, 만 팔천 원 정도가 된다라 그러면 충분히, 예, 충분히, 예, 한번 물량을 뺐다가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예, 왜냐면 이백사십 선까지만 노린다 그래도 이만 원대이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 아니 단기가 아니라, 어, 물을 타고 욕심을 내보면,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거래량 터진 자리가 여기잖아요. 그쵸? 예. 저번에 우리가 디에스 단속 그 물렸을 때 그런 패턴식으로 한번 해볼 건데, 음, 하여튼 조만간, 예, 들어가서, 어, 물량을 만 팔천 원 라인 정도로, 여기 고가죠. 일단은 여기 고가가 만 칠천구백 원이니까 만 팔천 원 정도로만 좀 만들어 놓으시면 일단 본타를 하든지, 일단 본타를 해서 뭐 물량을 뺐다가, 아니면 본 물량 탄, 아, 물탄 물량은 단기적으로 좀 대응을 한번 해보든지, 예, 저랑 같이 그런 식으로 해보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에이엘티 볼게요. 에이엘티도 지금 뭐 반도체 이제 삼성전자가 뭐 금요일날 칠 퍼센트 오르고 좋은 흐름을 만들고, 뭐 테크윙이나 뭐 다른 종목들도 좀 오른 종목들이 많이 있었는데, 일단 에이엘티는 뭐 전혀 반응이 없어요. 예. 예, 전혀 반응이 없기 때문에 일단 삼, 반도체 중에서 선두로 나가는 종목들이 좀 치고 나가다가 좀 조정이 나올 때 이제 그때나 이제 에이엘티가 움직여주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에이엘티는 일단 물 타는 것도 일단 보류입니다. 일단 우리가 물은 안 탔지만 얘는 일단 조금 더 보류를 하고 아직은 뭔가 보이지도 않습니다. 예. 그 반도체 업황이 지금 좋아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섣불리 물 탔다가 차라리 다른 매매를 해서 수익을 조금이라도 더 내는 게 낫지, 물 타가지고 계속 내버려 두는 것보다는, 예, 단기적으로 좀 올라갈 만한 종목을 물을, 아, 물을 타는 게 아니라 매수를 했다가 수익을 챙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지수도 이제 거의 이제 바닥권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일단 쌍바닥이기 때문에 어 뭐 이게 뭐 당장 뭐 내일부터 가주면 좋겠지만 일단 여기서 끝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지수도, 예, 쌍바닥 찍고 뭐 살짝 더 밀리든 어쩌든 간에 반등이 나와서 올라갈 거니까, 예, 지금은 조금 더 관망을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솔직히 이제 뭐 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예, 저도 종목을 하나 디에스 단속 이후로 지금 일주일 동안 말씀을 못 드리고 있는데 겁나서 뭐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워낙 장도 안 좋고, 예, 그래서 일단 저는 월요일 날쯤은 한번 종목을 하나, 예, 종가 베팅 정도로 할 예정이니까, 아니면은 뭐 아침에, 아, 일단 보고 내일까지 한번 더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음, 감사합니다.